커다란 우물 속 나라의 하이에나가 왕관을 쓰고 의시되며 맘씨 착한 개돼지 개구리 백성들은 역겨운 정치를 견디며 살고 있다. 이 나라 누가 바로 잡아야 할까? 백성은 눈을 감고 권력은 돈에 눈이 멀어 있었다. 그때 하늘에서 도깨비 방망이를 든 흰머리 독수리가 날아왔다. 이 나라는 지금 하이에나가 지배하고 있고 여기저기 기웃거리며 썩은 고기를 찾아다닌다. 그 주변에는 모른다, 괜찮다, 그럴 줄 몰랐다는 무지한 백성들과 비겁하고 돈 처먹고 몸사리는 정치가, 법관 등. 그래서 더 위험하다. 하이에나는 어둠 속에서 웃는다. 그러던 어느 날 도깨비 방망이를 들고 하늘을 가르며 나타난 한 마리의 흰머리 독수리. 그는 말없이 날았다. 하지만 그의 눈은 모든 것을 보고 있었다. 그의 침묵은 선언이었다. 단지 정보를 흘렸다. 몇 마리는 철창으로, 몇 마리는 떠났다. 누가 사라지고 누가 입을 다물었는가? 왕관을 쓴 하이에나는 불안해졌다. 정치가들은 서로 물어뜯기 시작했다. 개돼지 백성들 사이에는 이상한 소문이 돌았다. 혹시 독수리가 왕이 되는 거 아냐? 독수리는 연기를 시작했다. 공익제보, 해외 비자금, 부정투표, 정치 스캔들, 정치가들의 추악한 행태, 도깨비 방망이가 휘둘려질 때마다 사실이 밝혀졌다. 그리고 백성들은 눈을 떴다. 진짜로 나라를 위해 싸울 자가 누구냐? 우리나라 안에는 없어. 백성들은 동요하기 시작했고, 난 독수리가 믿음직해. 우리를 진심으로 위하는 것이 보여. 백성들은 하나둘씩 광장으로 모이기 시작했다. 수백만이 모여 독수리를 대통령으로 를 외치기 시작했다. 독수리는 남과 북을 동시에 다룰 수 있어. 통일 대통령이 될 것이야. 그런데 어느 순간 사람들은 웃지 않았다. 대신 고개를 끄덕이기 시작했다. 이 말은 인터넷으로 빠르게 퍼지기 시작했다. 동시에 하이에나 왕국의 바닥이 드러났다. 거짓 부정 투표, 추악한 행태, 비자금, 공익제보가 본물처럼 터졌다. 백성들은 더 이상 참지 못했다. 백성들이 움직였다. 시작은 한 개의 피켓이었으나 그 피켓은 촛불이 되었고 촛불은 바다가 되었다. 광장마다 모인 수백만 인파, 노인도 학생도 청년도 어린이까지도. 하이에나는 물러가라. 정의는 살아있다. 모스탄 대통령. 하이에나는 도망쳤다. 방패막이 하이에나 국괴들, 돈 처먹고 눈치 보던 미어캣 법관들. 마침내 백성의 분노가 도깨비 방망이가 되어 내리꽂혔다. 흰머리 독수리는 말없이 무대에 섰다. 오직 단 한마디만 남겼다. 이제 여러분이 이 나라 주인입니다. 그는 미국인 아냐?
한 백성이 속삭였다. 그러자 옆에서 말한다. 정의의 국적은 없다. 대한민국을 위한다면. 흰머리 독수리는 움직였다. 그 누구보다 정확히 통일의 시계를 돌리기 시작했다.